안녕하세요. 저는 센트럴병원 비뇨의학과 부장 조정현입니다. 그 리줌 시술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식품의약처에서 신의료기술로 사용이 승인된 가장 최신의 이제 전립선 시술 방법이고요. 어떻게 하면은 전립선 수술에서 나오는 부작용들을 줄여서 환자분들이 좀 더 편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냐, 이런 방법에서 고안된 방법 리줌 시술입니다. 원리는 그 전립선 요도에 구멍을 뚫어서 거기에 이제 고열에 백십 도의 수증기를 구 초간 주입을 해서 대류 현상을 통해서 그 전립선 조직에 열 에너지를 전달을 해서 전립선 세포들을 일정 부분 괴사시키는 그 이제 전립선 사이즈를 줄여주는데, 이게 뭐 시술한다고 바로 줄여지는 건 아니고 그 시술 직후부터 뭐 한 달, 두 달, 석 달까지 서서히 세포들이 자연스럽게 사이즈가 줄면서 전립선에 있는 요도의 크기가 늘어 확장되면서 그 소변 보는 게 편해지는 뭐 그러한 원리로 진행되는 시술 방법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특히 이제 수술적 치료를 진행을 했을 때 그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부작용이 역행성 사정인데, 그 수술적 치료를 받는 환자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이러한 역행성 사정의 문제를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왜 역행성 사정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은, 이제 전립선 수술을 하다 보면은 그 정구 주변의 전립선을 절제하다 보니까 정구가 확대가 돼도 요도를 다 막지 못해서 정액들이 방광으로 들어가 버리는 이러한 역행성 사정이 발생하게 되고, 리줌 시술 같은 경우에는 그 일단은 들어가는 구멍 네 개 외에는 환자의 전립선에 상처를 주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이 시술 후에 느끼는 여러 가지 고통들이 굉장히 감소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요도 점막 쪽에 신경세포들이 몰려 있어서 전립선 수술을 하다 보면은 요도 점막을 긁으면서 전립선 사이즈를 그 줄여나가는 뭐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수술하고 몇 년 후에 부작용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줌 시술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전립선을 직접적으로 절제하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이물질을 삽입하는 것도 아닌, 그러니까 고열의 수증기만 주입을 해서 그 전립선 조직을 그 축소화시키는 뭐 그런 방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시술 후에 느끼는 통증이 경감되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졌고요. 그런 성기능 장애와 사정 장애와 같은 부작용들이 아예 없게 되고요. 그다음에 수술하고 나서 올 수 있는 뭐 요실금, 뭐 요도 협착, 그리고 또 절박뇨, 이러한 부작용들이 훨씬 낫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 수술하고 나서 이제 전립선 요도에 그 구멍을 냈다 보니 일시적으로 전립선 요도가 부어올 수 있는 부종이 생겨서 시술 직후에 오히려 환자들이 소변 보는데 장애가 오는 배뇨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정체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서 시술하고 나서 도뇨관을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거치를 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리줌 시술에 대해 어떤 시술인지 설명을 드렸으며 그 리줌 시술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앞으로 그 리줌 시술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어, 소변 보는데 불편하거나 이런 배뇨 장애를 겪고 계신 분들은 저희 센트럴병원 비뇨의학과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